예수님의 십자가 앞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여인들, 아리마대 요셉, 니고데모입니다. 제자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십자가의 고난이 두려워서, 십자가의 죽음이 두려워서, 세상이 두려워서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세 부류의 사람은 당돌할 정도로 담대하게 십자가 앞에 있습니다. 여인들의 담대한 사랑, 아리마대 요셉의 담대한 섬김, 니고데모의 담대한 헌신이 예수님의 장례식을 치르게 됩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공회원이니까 그 신분을 갖고 빌라도 총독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빌라도 총독은 백부장에게 물어봅니다. 예수님께서 벌써 죽었는지 그것을 확인하고 예수님의 시신을 넘겨줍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요셉은 예수님의 장례식을 위해서 자신의 무덤을 제공합니다. 니고데모는 당대 최고의 향품을 예수님 장례식을 위해서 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장례식이 거행이 됐죠. 예수님의 장례식을 마지막까지 지켜봤던 두 여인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칠 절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이때 중요한 사건 하나가 또 벌어지게 됩니다. 마가, 마태복음에만 나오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유대의 교권자들이 빌라도 총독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의 장례식이 끝난 것을 알고 빌라도 총독에게 가서 예수님의 무덤을 굳게 지켜야 된다고 강력하게 요구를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때 내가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그들이 기억을 해요. 그 말씀대로 분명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덤에 안치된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가서 숨겨놓고 예수님은 살아나셨다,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그렇게 거짓말로 백성을 미혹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무덤을 철저히 지켜야 된다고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빌라도 총독은 유대 교권자들에게 경비병이 있으니까 마음대로 지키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유대 교권자들은 예수님의 무덤에 임봉을 합니다. 그리고 경비병을 동원해서 예수님의 무덤을 철저히 지키는 겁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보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부활하신 예수님입니다. 따라서 합시다. 부활하신 예수님. 마가복음 십육 장을 자세히 관찰해 보면 예수님에 대해서 두 가지를 말씀해 줍니다. 하나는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내용과 또 하나는 예수님 승천하셨다. 그 두, 두 가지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곧장 승천하신 것은 아닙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문 일 절부터 팔 절은 예수님의 부활을 말씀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구 절부터 십팔 절은 부활하신 이후 사십 일 동안 계실 때 예수님의 사역의 한 단면을 말씀하고 있는 거고요. 본문 십구 절 이십 절은요, 예수님의 승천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승천하신 예수님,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뭐하고 계실까요? 교회를 통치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지금도 교회를 통치하시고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중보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우리가 흔히 기독교 그렇게 말할 때 맨 먼저 떠올리는 것은 십자가일 겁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 십자가만큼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부활입니다. 부활. 그래서 기독교를 부활의 종교 이렇게 표현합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은 따로 분리해서 생각하면 안 되는 겁니다. 십자가 죽음 따로, 부활 따로, 그럴 수 없는 겁니다. 흔히 천주교의 십자가와 우리 개신교의 십자가가 다르다는 것 사람들이 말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바라보면 다르죠. 천주교의 십자가는 십자가여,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예수님을 형상화한 겁니다. 반면에 개신교의 십자가는 빈 십자가입니다.
왜 개신교의 십자가는 빈 십자가일까요? 예수님의 부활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빈 십자가입니다. 오늘 본문을 좀 더 자세히 관찰하면 좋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이제 마가복음을 결론 지으면서 결론적인 교훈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오늘 제자들에게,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에 세 가지 선물을 주십니다. 이 세 가지 선물 우리 모두에게 다 있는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신 세 가지 선물은 무엇일까요? 아주 중요한 겁니다. 마가복음을 결론 짓는 겁니다. 세 가지인데요. 첫째, 믿음. 믿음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그 믿음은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 믿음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제자들이 얼마든지 믿을 수 있어요. 왜요? 직접 봤거든요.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 믿을 수 없었던 겁니다. 인간의 상식이나 인간의 이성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 쉽지 않은 일입니다. 사람은 죽으면 끝인데 내 사전에 부활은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부활을 믿을 수 없는 겁니다. 과학을 통해서도 의학을 통해서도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할 길이 없습니다. 쉽게 납득이 되도록, 이해가 될 수 있도록 부활을 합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과학이나 의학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부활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본문 구 절부터 십일 절을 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맨 먼저 목격한 사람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하고 사람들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내가 봤다. 그렇게 말해요. 그래도 사람들은 믿지를 못합니다. 본문 십이 절 십삼 절을 보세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두 사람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 두 사람이 누굴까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에 보면 엠마오로 내려가는 두 제자입니다. 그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했고요. 그 부활하신 예수님과 하루 동안 동행하기도 했어요. 그런 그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우리가 봤다. 그래도 제자들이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어찌 한두 사람이겠어요? 대표적인 사람, 상징적인 사람이 도마입니다.
도마는 예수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 앞에 목청돋, 목청돋아서 이렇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오 절, 내가 그 손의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믿을 수 없다는 겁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 목격한 자가 아무리 예수님 부활했다 말해도 나는 믿을 수 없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도마는 참 솔직한 사람입니다. 예배당 안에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은데, 목회자 가운데서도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많은데, 도마는 그래도 솔직한 사람이에요. 나는 부활을 믿지 못하겠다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 도마에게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셨습니다. 못 박힌 손을 보여주십니다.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못 박힌 손과 창에 찔린 옆구리를 보여주실까요? 부활을 믿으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칠 절, 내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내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오늘 예배당 안에 있는 우리 공동체 가운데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혹시 있지 않을까 염려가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지요? 그 믿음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믿음 참 중요합니다. 성경에는요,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수 있는 객관적인 증거를 제시해 줍니다. 부활을 믿을 수 있도록 세 가지 증거가 있어요. 첫째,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 예수님은 최소한 세 번 이상 내가 다시 살아나리라, 내가 다시 살아나리라, 내가 다시 살아나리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 분명히 믿습니다. 말씀하셨으니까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믿는 겁니다. 둘째, 빈 무덤입니다. 유대 교권자들은요, 예수님 무덤을 인봉했어요. 경비병을 동원해서 철통같이 예수님의 무덤을 지켰어요. 제자들이 훔쳐갈 수 없어요. 그런데 그 무덤이 빈 무덤이 됐어요. 달리 어떻게 설명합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사실 아니겠습니까? 본문 육 절에 천사가 말합니다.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빈 무덤이라는 겁니다. 셋째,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이, 목격한 사람들이 그 시대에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구 절에 막달라 마리아, 십이 절에 엠마오로 데려가는 두 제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이 일시에 오백여 형제도 있었다 그랬습니다. 그 밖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던 겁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믿음, 그 믿음이 진정한 믿음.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시는 선물 두 번째 뭘까요? 생명. 생명을 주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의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사람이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든 공통점이 하나 있다고요. 그것은 그의 인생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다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을 보세요. 그는 본래 유대교의 핵심 인물입니다. 그 시대 최고의 율법학자였던 가말리엘의 문하생입니다. 그는 히브리인 가운데서도 히브리인이고요. 율법적으로 보면 완벽한 바리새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교회를 열심히 박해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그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울을 찾아가셨어요. 그 순간 바울의 인생에 놀라운 변화, 혁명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의 인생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바울은요, 더 이상 바울의 인생을 살지를 않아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바울 속에서 바울의 인생을 사시는 거예요. 달리 표현하면 바울은요, 예수님이 주신 생명, 예수님이 주신 부활의 생명으로 새롭게 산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날 밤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예수님은 분명 십자가에 죽으시지만 부활하시고요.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갈릴리에서 만나시겠다는 겁니다. 갈릴리에서 만나자. 제자들에게 그렇게 약속하십니다. 본문 칠 절 천사가 말하죠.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뵈오리라. 부활하신 예수님은 왜 제자들을 갈릴리에서 만나기를 원하실까요? 왜 갈릴리에서 만난다고 약속하실까요? 제자들에게 갈릴리는 어떤 곳일까요? 제자들에게 갈릴리는 삶의 현장입니다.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곳에서 주시는 생명, 부활의 생명으로 삶의 현장에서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부활의 새 생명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예수님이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음으로 다 생명 구원을 받지 않았습니까? 그 뒤가 중요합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더 풍성한 생명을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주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육신의 생명으로만 사십니까? 아니면 예수님이 주시는 더 풍성한 생명, 부활의 새 생명으로 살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주시는 부활의 새 생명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은요, 죄와 죽음에 대한 승리, 마귀 사탄과 지옥에 대한 승리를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시지 않았습니까? 죄의 권세, 죽음의 권세, 마귀 사탄의 권세, 심지어 지옥의 권세까지 주님은 다 이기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의 부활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예수님의 부활, 이 진리를 전해요. 그리고 결론으로 그는 이렇게 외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오 절부터 오십칠 절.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여러분, 부활의 새 생명으로 사는 사람은 죄를 이기며 살 겁니다. 죽음을 이기며 살 겁니다. 마귀 사탄을 이기며 살 겁니다. 심지어 지옥의 권세도 우리가 이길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신앙은 생활과 동떨어질 수 없습니다. 신앙이 생활이 되어야 됩니다. 예배당 안에서 믿습니다. 그런다고 우리가 신앙생활 다 하는 것입니까? 물론 예배당 안에서 믿습니다 중요해요. 그런데 생활 속에서의 믿음이 중요하죠.
부활하신 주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 오셔서 부활의 새 생명을 주시고요, 우리로 하여금 부활의 새 생명으로 살게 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죄를 이기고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마귀 사탄의 유혹과 시험도 이기며 우리가 거룩하고 성결하게 사는 겁니다. 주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주시는 세 번째 선물 무엇일까요? 사명, 사명을 주십니다. 복음서를 우리가 자세히 관찰해 보면 예수님께서 많은 명령을 제자들에게 하시는데요. 그 중에 반드시 기억해야 될 두 개의 명령이 있습니다. 한 번은 십자가 죽으시기 전에 주신 명령이고요. 또 하나는 승천하시기 전에 주신 명령입니다. 십자가 지시기 전에 주신 명령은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입니다. 그 명령을 가리켜서 대계명 이렇게 표현합니다. 승천하시기 직전에 주신 명령은 복음을 전파하라는 명령이고요. 그 명령을 가리켜 지상명령 이렇게 표현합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명령, 교회 공동체, 제자 공동체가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해서 주님께서 대계명을 주신 겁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순모임을 통해서 사랑의 교제를 나누는 거 아니겠습니까? 승천하시기 직전에 예수님이 주신 지상명령, 복음을 전파하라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의 이 두 가지 명령은요, 교회 공동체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교회 공동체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어야 되고요. 그것으로 끝나면 반쪽입니다. 전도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께서 원하신 교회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자, 교회 공동체가 전해야 될 예수님, 교회 공동체가 전해야 될 복음은 무엇일까요?
본문 십오 절과 십육 절 보겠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복음을 믿어야만 구원을 받고 복음을 믿지 아니하면 정죄를 받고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복음. 이 단어를 여러분 주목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은 무엇일까요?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이고요. 예수님은 복음을 말씀으로 하셨지만 예수님은 친히 복음을 온몸으로 이루셨던 겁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이것이 바로 진정한 복음입니다. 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진정한 복음일까요? 우리의 모든 죄를 지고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을 믿어야만 우리가 죄사함을 받기 때문입니다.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어야만 우리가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사함을 받는 것, 영생을 얻는 것, 이것이 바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구원입니다. 사도 바울은요, 가는 곳마다 이 복음을 전했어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이 복음을 전했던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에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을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시니라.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 이 복음, 이 복음을 바울은 사명으로 여기고 전했던 거예요. 다메섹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요, 바울은요, 십자가의 복음, 부활의 복음, 이 복음만을 전하기 위해서 사명에 산 겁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은 전도를, 복음 전도를 사명으로 여기고 있는지요? 주님이 주신 선물인데요. 그 사명을 버리면 안 되잖아요. 이제 정리합니다. 마가복음 전체를 이제 정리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제자들에게 오늘 우리 교회에 세 가지 선물을 주십니다. 첫째, 믿음을 선물로 주십니다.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진정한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둘째, 생명을 주십니다. 육신의 생명이 아니라 부활의 생명, 부활의 새 생명을 주십니다. 부활의 새 생명으로 살아야 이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셋째, 사명을 주십니다. 예수 복음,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 이 복음을 우리에게 사명으로 주십니다.